이번에는 각 시군에서 활동하는 언론사와 함께 지역 소식을 전하는 풀뿌리 K 순서입니다. 먼저 간추린 소식입니다. 고창의 주간 해피데이입니다. 올해로 네 번째를 맞는 고창 농촌영화제가 고창의 시선 한국 장편 경쟁 부문을 새로 만들어 농업과 농촌을 배경으로 한 작품을 공모한다는 소식입니다. 신문은 해당 부문 출품 자격이 길이 60분 이상의 장편 영화로 고창에서 촬영한 작품은 가산점을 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은 부안 독립신문입니다. 무분별한 해루질로 인한 어업 피해를 막기 위해 적극적인 단속과 어족자원 보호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기사입니다. 신문은 최근 부안군의회가 새만금 방조제부터 고사포, 곰소만에 이르는 부안 연안 40km 구간 갯벌에서 수백 명이 해루질을 해 어족자원이 고갈되고 어민들의 생계가 위협받고 있다며 단속에 행정력을 집중해줄 것을 주문했다고 전했습니다. 해루질은 물이 빠진 갯벌에서 어패류를 채취하는 행위로 주로 밤에 밝힌 불빛을 찾아오는 바다 생물을 잡는 어로 방식입니다. 진안신문입니다. 진안 지역 한 여객 운송회사가 버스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을 하천에 무단 방류하거나 불법 소각했다는 소식입니다. 신문은 해당 업체에서 지정 폐기물로 처리해야 할 차량 부동액과 녹물을 그대로 버리고 폐타이어를 소각하는 모습을 직원이 촬영해 내부 고발했다고 실었습니다. 이에 대해 진안군은 이미 시일이 지나 버려진 유해물을 확보하기 어렵고 업체가 불법 사실을 부인할 경우 처벌이 힘들겠지만 폐기물 처리 내역과 배출 실적 등을 따져 엄정하게 처리할 방침을 내놓았다고 신문은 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린 순창입니다. 순창군 동계면 장군목 요강바위와 함께 이름났던 거북바위가 훼손돼 사라졌다는 기사입니다. 신문은 지난해 집중호우로 쓸려 내려간 거북바위가 재해복구 공사를 하던 장비에 파손된 것 같다는 주민들의 주장과 순창군의 입장을 싣고 대응 방안을 마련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엔 앞서 전해드린 순창 장군목의 거북바위 훼손 문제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열린 순창 화상으로 연결합니다. 최육상 국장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우선 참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이 순창의 거북바위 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거북바위는 순창군 동계면을 흐르는 섬진강 장군목이라고 하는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장군목에는 섬진강에서 수천 년간, 수만 년간 물살위에 파헤진 기묘한 바위들이 무려 3km 구간에 걸쳐 놓여 있습니다. 거북바위는 거북 모양으로 생겼는데요. 그 주변에 요강바위, 그다음에 구름바위와 함께 장군목에서는 상당히 유명한 바위입니다.
네, 이렇게 커다란 바위가 사라진다는 게 흔하지도 또 쉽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지난해 엄청난 호우는 기억하실 겁니다. 섬진강이 범람하는 수해를 입었을 때 이 장군목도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지난 겨울 장군목 부근에서 공사 현장을 재해복구 공사를 했는데 바로 이때 안타깝게도 거북바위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당시 공사 현장을 목격한 주민에 따르면 공사업체에서 굴삭기로 거북바위를 건드려서 파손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주민들이 거북바위 파손을 강하게 비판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순창군에는 아주 유명한 요강바위라고 있습니다. 28년 전 요강바위가 섬진강에서 감쪽같이 사라지는 도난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로부터 18개월이 흐른 후에 순창군으로 돌아올 수 있었는데요. 바로 이 요강바위가 있는 장군목에 10m 떨어진 곳에 거북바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은 공사를 발주한 순창군청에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재복구 공사업체가 훼손했다 이런 주민들의 주장이 있었고 순창군도 또 이걸 확인한 모양인데 어떤 근거가 있었습니까?
요강바위를 보려면 도로가에서 강으로 들어가려면 커다란 징검다리 돌을 건너게 돼 있습니다. 근데 수해로 인해 그 돌들이 훼손이 됐고요. 재해복구 과정에서 공사업체가 나뒹구는 바위들과 거북바위를 구별하지 못해서 본의 아니게 실수로 파손했다고 순창군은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공사 현장을 목격한 주민들의 의견은 다릅니다. 오전 8시 30분경 파손됐다고 증언을 했고요. 한 주민은 일기장에 그 내용을 일자와 시간, 그 다음에 파손 이후에 현장에 도착을 했던 군청 관계자들의 이름, 직책, 주민들의 실명을 일기장에 기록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직접 확인을 했는데요. 군청에서 발주한 공사였고 당시 군청 담당자도 파손 이후에 현장을 방문해서 그 사항을 확인하고 주민들과 인정을 했습니다. 다만 확실한 건 파손된 시간이 너무 이르다 보니 파손된 경위에 대해서는 공사 관계자들만이 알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네, 이게 업체 측 얘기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업체는 어떤 입장인지 그리고 또 순창군은 조치 방안을 갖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순창군청에서는 공사업체의 실수라고만 설명을 할 뿐 현재까지 별다른 조치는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주민들의 건의사항을 들어서 거북바위와 유사한 돌을 주변에서 구입하거나 구입해서 현장에다 돌려놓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요. 하지만 예산 문제도 있고 그렇게 큰 규모가 큰 자연석을 구하는 것도 쉬운 문제는 아니라고 보입니다. 더 큰 문제는 또 있습니다. 현재 요강바위 아래쪽 장군목길 구간에서는 대대적인 재복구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공사를 하면서 섬진강의 예쁜 돌들이 하나 둘씩 없어진다고 주민들이 제보를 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공사도 중요하지만 자연보존을 정확하게 해달라고 군청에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공사업체 측 이야기는 별도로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네, 이미 훼손되고 또 사라진 바위 대신에 이 비슷한 바위를 인위적으로 갖다 놓았다는 거 문제의 여지가 좀 있어 보입니다. 사실 모든 공사가 마찬가지겠지만 명승지의 경우에는 조금 더 자치단체가 철저하게 관리했어야 아닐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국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